저 일단은 어, 오셨네 다들.
어, 왔어. 어.
아 잠깐만.
아.
우리 지금 김 사장, 그러니까 우리 쿠님이 안 계신데?
아, 구 그분 그 저기 보험이 잘 안 돼가지고 그것 좀 해결하고 온대.
아. 그 뭐야 조 사장도 없는데 지금?
조사장?
사장님이요?
어 조진호 사장님이라고 원래 좀 환생하신 분 있는데 그분 뭐 있다고 했는데 그분 왜 안 계시지?
어. 난 모르지. 뭐 내가 어떻게 하나 뭐 그거를.
그래, 초면이라서 몰라.
어. 근데 나는 좀 이렇게 생각하네. 이거 왜냐면 우리가 지금 개그 공신들이 모여 있고 이제 최초로 만드는데 그 자리에 없으면 나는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
음.
그쵸, 그쵸. 다 모였을 때 한마음 한 뜻으로 만들어야죠.
그러니까 한 마음 한 뜻.
아니 난 그 사람이 누군지도 모르겠고 없으면 빠지는 게 맞아.
그럼 뺄게. 이건 빼는 게 맞는 것 같아.
아이 그래 마음대로 해. 어차피 요 요로단 씨가 뭐 대장인데 뭐.
아, 조사- 아니, 조사장님이요?
아이고 오셨네.
아, 왔어, 왔어.
그러면은 일단 다 오셨으니까 어, 맞다. 아, 김 사장님.
예, 아유, 반갑습니다.
그 한 분 더 원래 있어야 되잖아요.
예.
그 말씀하신 대로라면
네.
아, 날개 싫어.
그분이 지금 없으시거든요.
버그 걸려.
예, 지금 접속을 안 해 계셔가지고 여기 지금 주무시러 가셔서 예.
그러면은 이제- 어차피 그 평생 주무시라고 하시면 될 것 같고.
그쵸, 뭐 어차피 저희 뭐 주하고 뭐 받은 거 없지 않습니까?
아, 재밌겠다. 갱단은 재밌겠는데?
힘들게 주화를 모으고 있는데 자고 계신 거예요?
그럼 저희 여기서 약속합시다. 저희 형제자매들과 함께 이 여덟 명은 피를 안 나눴지만 피를 나눈 형제 같은 그런 관계가 됐으면 좋겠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할렐루야.
맞습니다.
아, 참 진짜 뭐 그러면은 한번 이름부터 한번 정해볼까요, 저희?
아, 어떤 이름을 정할까요?
왜냐면- 이게 갱단 이름인데 영어 닉네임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
음.
오, 닉네임.
아, 영어 닉네임.
센스가 많이 필요하겠는데.
이게
아, 그쵸. 중요하죠.
갱 이름을 중복으로 할 수가 있나요?
어. 모르죠?
안 되면 그냥 저희가 첫 번째니까 갱스터를 먹는 게 어때요?
갱스터.
첫 번째 아예.
그것도?
어, 우리가 첫 번째니까.
예, 예.
오.
갱스터로 그냥 아예
어, 그치.
갱, 어, 맞네.
갱스터.
그럼 그렇게 한번 해볼까요?
예, 예, 좋아요. 저는 좋아요.
좋은데요?
갑시다, 갑시다.
음.
이거 우리 워치님이 보내주신 거 그냥 복사한 다음에 바로 하면 되는 거죠.
그렇죠.
어, 바로 하면 되겠다. 해볼게요.
어, 했어요. 했어요. 링크 복사로 보냈어요.
네.
네.
음, 좋아요.
일단은 빨간색 스카프 쓰는 게 국룰이지.
해보자.
아, 그러면 이제 색, 뭐야, 색깔 두 개로 써도 되겠구나.
이거잖아.
뭐야?
텍스트 복사 이거 아닌가? 이거 이거 맞잖아요, 그쵸, 여러분들? 이거 맞네.
아 이거 이엠에스 불러라.
내가 부를게요.
오케이 됐고
요로단 씨 지금 누웠어.
어이,
어, 내가 부를게, 내가 부를게.
어, 뭐야, 왜 이래, 왜 이래?
아이고, 목사님 이거
잠깐만 잠깐만. 아니 이엠에스 불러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여보세요.
생명을 책임져 드릴까 말까 드릴까 말까 드릴까 말까 이엠에스입니다.
아, 여기 사람이 쓰러져 있어요.
애매하긴 해. 네, 어디신가요?
요로단 씨 이거 먹어.
저희 위치를 좀 공유해 드릴게요.
입 벌리고 먹어.
네, 혹시 환자분 성함이 어떻게 되실까요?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요 단강 씨요.
이제 밥을
네. 주세요.
네, 위치 공유했습니다. 빨리 와주세요.
네, 출동했습니다.
아니 왜 눈앞에 있는데 밥을 못 먹어?
네.
아이고, 목사님 일어나세요. 저희 조직을 위해서 일어나셔야죠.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네, 무슨 일?
여기 여기
아, 저기 저희 이거 목사님이 쓰러지셔가지고.
여기 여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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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니, 이거 말하고 할게.
다들 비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일단 이 오백 달러 청구, 아니 팔백 달러 청구하겠습니다.
이, 이, 이.
왜 팔백 달러죠?
여기는 여기는 거리가 멀어가지고 팔백 달러입니다.
또 거리 먼 곳에서 죽어가지고 이거.
그냥 인생할게, 여러분들. 그만하자. 어. 그만합시다.
네, 씨피알 시작하겠습니다.
삼, 이, 일. 백볼트 차지.
예?
예? 뭐라고요?
예?
아, 예, 고마워요. 일단 만듭니다, 여러분들.
네, 네. 파이팅 하십시오.
아,
예, 만들어주세요. 고생하셨어요.
네네.
출발합시다.
아파?
만들었어.
맞아, 아프네.
만들었어요.
그럼 어떡해?
다들 모여요.
드디어 창단식이다.
어.
오.
어, 받았어 받았어.
들어가시오.
자, 보자고.
어디로 들어가야 된다고?
떴어요.
어, 뭐야 저거?
보이죠?
어, 왔네, 뭐야.
십 분 카운트. 일단 가보죠, 저기로.
노란색은
가보자, 일단.
오케이.
가봅시다.
뭐야? 가보자, 가보자고. 오, 신기하다.
어, 전, 전, 뭐 전쟁이 시작됐다는데?
지도에 빨간색 네모가 뜨네.
여기네.
차가 다 이슈?
가자, 가자.
아, 타세요, 타세요. 예.
사장님 차 좀 타도 돼요?
아, 타세요, 타세요.
아이고.
내 거 이인용이에요. 차 없으면 타요.
저, 아유, 오토바이도 좋겠구만.
갑시다, 갑시다.
예, 가요, 가요, 가요.
갑시다.
우와, 뭐 와, 뭐야?
요, 저 뭐야? 거기다가 G, G, 짝대기, M, E, N.
오. 오.
들어가면 되는 것 같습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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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분. 오, 뭐야?
우리, 우리 존이야, 그러면은?
아니, 그거, 이게 그거네. 뭐냐면은 이게 여기서 그 버티기네.
예, 버티기.
아, 버티기.
아, 누가 와서 안 뺏으면 못 서.
아, 어차피 뭐 그 다른 그게 없으니까.
어.
아니 목사님 그러면은 여기 한 명만 서 있어도 되니까 우리 조직 색깔에 맞게 흰색으로 옷을 갈아입고 오는 건 어때?
어, 어. 어. 어, 갔다 와, 일단 다들. 나 내가 여기 있을게.
음,
아, 갔다 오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모자는 별로요.
됐어. 나 마음에 들어.
그리고 이제 우리 자매님들, 형제님들.
네.
기다리다가 위기 질서부터 정하죠.
이, 이 좋아요.
아, 좋아요. 좋습니다.
일단 저는 일단은 인턴인 것 같으니까 인턴으로 빠질게요.
음, 뭐.
저는 빼주고, 빼주고 해주세요.
아니 근데 목사님.
아, 네네네.
이게
쿨하시네.
네.
저희 그 이 서로 통성명이 안 된 것 같아서 우리 조직원분들이랑
그러니까 통성명부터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럽시다.
네, 우리-
어, 예, 예, 예.
그리고 주, 주 기자님 데려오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아, 주 기자님 저희 통성명부터 다시 하기로 했습니다.
아, 네.
아, 근데 이거를 먹는 게 살짝 쿨이 얼마나 되는지
음.
몰라서 우리 일단은 우리 두만 형제님부터 말씀하십시오.
예, 내 이름 강두만입니다. 어, 이십일 년 동안 일단 트럭 기사를 했고 뭐 모르는 거 없으니까 언제든지 궁금한 거 있으면 나한테 물어보라고.
알겠다고.
아, 좋습니다. 역시 두만 씨.
역시 강 사장님.
음, 믿고 있습니다. 네, 우리 또 전투 요원.
음. 자, 그리고 우리 옥주 씨.
안녕, 나는 구오년생 황보옥주. 여기서 퀸을 맡고 싶어. 잘 부탁해. 나 싸움 잘해.
반가워요.
반가워.
반갑습니다.
자, 우리 쥐대기 자매님.
우리 형님들, 저는 여기서 이제 또 재롱잔치 부리는 막내 지대기이고요. 저는 여기서 딱 봐도 여기 와서 웃음 싸게 할 것 같으니까 여기서 열심히 인턴 역할 하겠습니다.
우리 뮤지션 노래 한 곡 불러주세요.
아, 예. 아, 잘 춘다, 잘 춘다.
역시.
자, 일단 다 사진 하나 찍자고 우리.
이, 이 좋아요.
아,
좋아요, 좋아요.
아, 사진이요? 예.
어. 자, 오라고 오라고. 이쪽으로 보시고. 어이.
아니 우리 우리 쥐 쥐 어디 갔어? 쥐돌이.
그러니까 아, 이 새끼.
쥐대기 어디 갔어? 쥐대기 어디 갔어?
아, 잠깐. 야, 쥐대기.
여기서 지금 저희 영역 표시하고 왔습니다.
오. 이 냄새로 사람을 쫓는다는 건가? 역시 주인전.
오케이, 우리 다, 다, 다 같이. 자, 우리 사진 찍고 우리 쥐인턴이 사진을 우리한테 다 보내준다.
예.
자. <laughs> 아니, 뭔 씨.
찍었습니다.
발레지.
자, 간다. 하나, 둘, 셋.
인지.
갱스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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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나 힘 빠져. 아니, 이게 뭐야, 씨.